안녕하세요. 비부명리 감명 실전 비결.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시상상관이지만 시재고격은 부유하다. 그래서 어떠한 것이 시재고격이라고 하는지, 시상상관은 시간에 상관을 만나는 것을 시상상관이라고 한다. 이 병화가 을목의 상관이기 때문에 시상상관이라고 하고, 시재고격이라는 이야기는 이 술토는 을목의 재곡이다. 그렇기 때문에 재물창고이다. 그런데 상관이 재물창고를 가지고 왔다. 그러면은 이 을목이 자식 낳고 그 이후부터 발복을 하게 되는데, 시상상관이 사주에서 좋은 작용을 하면 결코 가난하게 살지 않는 큰 재물을 모아들이는 그러한 형국이다. 그런데 이 사주는 신강한 사주이다. 간여지동 을묘일주가 해수를 만났고 자수를 만났다. 그래서 인수도 왕성하고 해묘합을 했다. 또한 묘술합을 했다. 다시 얘기를 해서 해수에서 묘목에 합이 되었고, 이 묘목은 술토와 합이 되어서 이 수기가 목기를 향하고, 목기는 화기로 가고 화기는 토기에 가서 모든 재물을 창고에 보관하는 그러한 격이다. 또한 이 무토는 아버지이고 이 계수는 어머니를 상징한다. 그런데 연월간에 무게 합이 되었다는 것은 해월 추위에 이 계수는 먹장 같은 우방눈을 상징하는데, 내 아버지가 무게 합으로 어머니를 합거시켰다. 그렇기 때문에 이 먹장 같은 우방눈이 안 오고 청한 상태를 나타내는데, 해월의 을목은 인동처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런데 이 을목 인동처와 이 병술시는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를 수시라고 하는데, 이 밤중에 병화이기 때문에 이것은 조명등이다. 그래서 을목이 병술시에 태어나면 요정에 근무하는 그런 경우, 큰 음식업, 요식업을 하는 그런 경우도 많은데, 필자가 상담을 하면서 보니까 대부분 잘 살더라 그래요. 그래서 어떠한 여인은 아주 힘들게 살다가 첫 남편 이별을 하고 후부 남편을 만나고 난 후에 그때 신약한 사주의 대운이 목기 대운이 딱 들어오니까 십몇 년 동안에 음식업을 해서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다고 그래요. 처음에는 하나를 간단하게 시작했다가 벌리고 벌리고 그 주위의 땅들을 모두 다 사고 음식을 여기는 무슨 관, 여기는 무슨 관, 여기는 무슨 관 해가지고 주위가 전체가 식당 뭐 그거더라. 그런데 그 음식점에 그렇게 손님이 많다고. 그래서 돈을 땅값이 사놓으면 오르고 사놓으면 오르고 그래서 그렇게 큰 돈이 되었다고 얘기를 하더라. 이제는 모든 것을 정리를 하고 어차피 본남편의 아들이 둘이 있고 후부에게서는 자식은 낳지 않았는데 후부도 자식이 둘이 있다고. 그래서 그런데 이제는 대운이 다 갔더라. 그래서 이제는 몸도 아프고 힘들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정리해서 내가 낳든지 안 낳든지 골고루 나누어주고 후부하고 같이 여생을 편안하게 살 그 돈을 가지고 여행하면서 편안하게 사시라. 그리고 그 아들들이 모여서 서로 재산 싸움을 하게 되면 오히려 흉하다. 그래서 그 네 명한테 쉽게 얘기해서 십억씩 다들 네 명한테 골고루 모아놓고 한꺼번에 띄워줘 버리고 그 나머지는 그 부부의 후반 인생 살아가는 인생 그걸로 하고 그렇게 살아라. 그랬더니 고맙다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하여간 이 사주도 아주 큰 마담 사주로 대체로 이러한 사주들이 젊었을 때에 돈을 많이 벌어서 후반 인생은 절에다가 그 돈을 모두 다 기부하고 아니면 암자보살이 되거나 암자를 하나 지어서 살게 되는 그러한 쪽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 을목이 무릎을 꿇고 앉아있는 형상 속에 이 조명등 불빛 아래 술토는 재물창고다. 그렇기 때문에 또한 이 술토에 신금 남편이 들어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의 창고에도 해당이 되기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술집 융업 근무자들이 무척이나 많은 편에 해당이 되는데 결코 가난하게 살지 않는다.
이게 시재고격을 만난 특징이 바로 이것이라 그래요. 해월 을목은 병화와 무토가 반드시 있어야 하며 계수투가는 흑운 차이를 하고 무토를 하가함으로 불미하게 되는데 아버지를 단명하게 만드는 계수 어머니이다. 조하는 병화가 용신으로 시주에서 왔고 시재고격을 형성함으로 결혼 이후 발복하게 되는 명식이다. 그러나 병술백호 흉액살은 피할 수가 없으니 유산 낙태와 한 자식 가슴에 무덤 쓰는 일이 발생한다. 그러나 자식덕과 남편덕이 있는 귀부인이다. 을목이 병화를 만나면 염양여화라고 하여 아름다운 꽃이 찬란한 빛을 받아 빛나는 격으로 표현력이 뛰어나고 실력 이상의 평가를 받으며 두뇌 총명하고 자신을 잘 표현하는 미인의 명식으로 춘풍귀화의 형상이 된다. 겨울에 태어난 을목은 오로지 병화와 무토를 만나야 의식주 걱정이 없고 을목의 가치가 드러나게 된다. 병화가 용신인 사주에서 계수는 먹장 같은 우방눈이 내리는 격이 되어 용신 지병이 되는데 무토가 재방재수하고 무게합을 하니 용신지약으로 병이 있고 병을 치료하는 약을 만났으므로 아버지 덕이 있으며 귀부인이 될 사주이다. 그러나 이런 사주에서 무게합을 깨는 운은 극히 불길하다. 왜냐하면 무게합이 깨지면 계수는 흑운 차이를 하게 되고 백호살 발동이 되어 육친간의 혈광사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겨울에 태어난 목기의 관살은 수기만 강하게 하는 성분이 되어 조후를 방해하니 부부간의 사이가 좋을 수가 없다. 그래서 다시 얘기를 하면 여기는 관살 운이 되고 무난하게 그러나 조금은 어렵게 지낸다. 그러나 이 기미 대운은 완전히 먹장 같은 우박눈이 내리는 북풍 한설과 같다. 왜냐하면 무토가 기토를 만나면 매우 흉하다 그래요. 기토 입장에서 무토를 만나는 것은 상당히 좋으나 이 무토가 기토를 만나면 산정붕괴, 산사태가 일어나는 것과 같다. 왜냐하면 이 기토가 무토를 잠식해서 태산을 평지로 만들어 버린다. 그리고 이 기토가 이 계수를 극하기 때문에 무게합이 풀려버린다. 그러면 이 계수는 먹장 같은 우박눈이 이 병화한테 흑운 차일로 하기 때문에 상당히 불미한 그것이 이 기토를 만나는 것이 이 무토이다. 어떤 사람은 그 피부과 병원을 하는데 기토 대운이 딱 들어오고 나서 기토 대운에 폭삭 망해버렸다고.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다고. 그러면서 전화가 한번 통화를 한 적이 있었었는데 그만큼 무토가 용신인 사주에서 기토를 만나면 그렇게 흉하다. 그런데 이 사주에서 해묘 합이 되었는데 미토 대운이 딱 들어오면은 해묘미 합을 이루게 된다. 그 합을 이룬 목의 그 힘으로 토기를 쟁제가 발생한다. 그리고 이 계수는 병화를 꺼버리는 지경에 이른다. 이렇게 되면은 생재가 이루어지지 않고 극히 어려운 상태로 진행이 되는 기미대운이다. 그래서 용신이 술토와 무토가 된다고 하지만은 각기 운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다 그래요. 이것을 알아야 된다. 이 용신을 대입하는 그 방법을 알아야 된다. 무조건 이 무토가 용신이라 해서 이 토기 진술충매가 오면은 무조건 좋으리라 생각하면 크나큰 착각이다 그래요. 용신대운에 패망하는 이유가 전부 다 이것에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은 무오대운, 정사대운 아무런 문제가 없고 병진대운도 큰 문제가 없다. 기미대운이 최고의 흉한 대운일 뿐이다. 그러므로 기신은 암장되는 것이 좋고 투간되어서는 불미한 격이 되는데 신금은 암장되었고 병신합의 명왕합과 묘술합을 하니 술토가 남편으로 정재의 재물이며 제방계수하고 조우하는 희신으로 남편 덕이 크다. 묘술합으로 음란제합이라 하지만 부부합이기 때문에 그리고 희신이기 때문에 부부 궁합이 좋다고 판단하는 것이다. 이렇게 좋은 남편도 자고백호인데다 과숙살이고 이 당주 육신이 묘목과 합을 하니 하늘 보고 탄식하며 피눈물을 흘려보고 과부가 된다는 흉의가 발생하게 되는데 며칠 전 강의에서도 이야기를 했죠. 이 자수면 해자축, 그래서 해수의 정글자가 과숙살이다. 근데 그 과숙살이 이 술토가 과숙살이다. 그리고 이 술토는 신금이 남편인데 신금이 술토 속에 있고 이 무토는 아버지고 무게 합이 되어서 여기는 남편으로 논하지 않고 술중 무토가 남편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 과숙살이기 때문에 과부를 만들어야 된다는 흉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다. 이러한 사실을 분명하게 하는 것은 연주 공망으로 무토가 공망이 되었는데 백호살 인묘지에 들어갈 것을 상징한다. 당주는 유금도화운에 묘유충을 하여 묘술합을 풀게 하니 남편을 만났고 경대운 결혼했다. 기미대운은 상당히 불길한 운이 되는데 어느 사주나 무토를 시신으로 쓰는 사주에서 기토를 만나면 산정붕괴가 되고 무토 본연의 성질을 잃게 된다. 그러므로 조토가 습토에 의해 무너지는 형상이다. 이것을 일러 산사태라 하는데 산정은 물론 평야로 변한다. 무토 태산이 평화로 변한다 그래요. 그래서 흉하다. 기토가 계수를 극하기 때문에 계수는 이 병화를 흑운차이하게 된다. 그리고 해묘미 삼합으로 이 토기를 극하게 된다. 쟁계가 발생하게 된다. 기미대운 십 년 동안 이런 작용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때는 어쩔 수 없이 모두 다 당하게 된다 그래요. 합으로 묶여 활동을 못하던 병술백호가 발동을 하니 어쩔 수 없는 일이다. 그러므로 이 사주에서 기미대운에 술미형살의 묘수라 그리고 목국토로 치게 되기 때문에 삼십팔 세 을축년 진술충의 사명이 이루어지는 해에 남편이 비명행사하게 되었다. 합으로 묶여 활동을 못하던 병술백호가 발동을 하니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그러나 무오대운부터는 큰 부를 이루게 되었다. 당초에 남편이 건축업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당주가 그 사업을 남편 죽고 어쩔 수 없이 물려받게 되었다. 그러자 무오대운이 오게 되니 불처럼 일어나게 되어서 상당한 부를 이루게 되었다. 이 이유는 이 당주의 남편이 일평생 옆에 있으면서 이리 가자 저리 가자 이 일을 해라 저 일을 해라 끌고 다니는 이러한 남편의 영혼이다 그래요. 그래서 잘 될 수밖에 없는데 남편의 영가 천도를 하고 남편을 보내주면은 재혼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은 자식들을 키우면서 재혼하지 않고 그 사업을 굉장히 키워놓고 큰 돈을 벌게 되었는데 이런 사주 중에 마담이 되는 경우가 많은 마담 팔자이다.
수시의 병화가 전등불을 환하게 밝혀 인동철을 더욱 예쁘게 하기 때문에 마담 팔자인 것인데 당주는 일남 일녀를 두고 정절을 지켜 수절했다. 공부하는 사람들이 명심해야 할 것은 귀신을 합으로 묶은 사주에서 합을 풀게 하는 것은 극비운이 되며 이 사주처럼 백호살 발동이 되면 해당 육친의 혈광사가 나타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사주에서 꼭 아셔야 할 것은 당주의 남편이 이 당주를 떠나지 못하고 일평생 옆에 있으면서 많은 도움을 남편의 영혼이 을목 당주 옆에 있다는 것, 꼭 이 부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 오늘 공부가 본인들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